이 아이는 야생에서 그대로 들어온 아이예요. 상당히 목도 목대도 아주 굵고 뿌리도 굉장히 지금 현재 좋아요. 야생의 그 느낌이 그대로 있죠? 상당히 멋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삼십만 원 보내드려요. 굉장히 고급 아이고요. 자연미가 그대로 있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커요. 자, 이런 아이도 또 있어요. 이 아이는 내일 모레 곧 꽃이 피어줄 것 같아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하얗게 볼록볼록한 것이 지금 꽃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꽃이 여러 송이네요. 아, 꽃송이가 꽤 많겠어요. 자, 요런 아이 아주 대단한 아이입니다. 사십만 원 보내드려요. 엄청 사이즈도 좋고요. 아주 이 아이들 자연 그대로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런 아이들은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이렇게 보내드려요. 자, 이런 아이는 지금 현재 삼십오만 원 갑니다. 아주 큰 사이즈예요. 목단입니다. 목단 여러 가지로 있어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아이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그 캡처한 사진의 아이로 여러분들에게 배송시켜 드립니다. 목단입니다. 목단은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해도 돼요. 아주 생명이 강합니다. 여름에 물만 안 주면 잘 내 옆에서 오랫동안 있어주는, 잘 크고 신경 안 쓰고 예쁘게 잘 꽃도 피워주고 하는 아이가 이 목단입니다. 목단이었어요. 모두 이렇게 꽃봉오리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요 옥입니다. 꽃이 상당히 예쁘게 펴져요. 그리고 이 아이는 꽃송이가 커요. 꽃이 상당히 자기 몸만큼 크죠? 요 옥입니다. 이 아이도 착해요. 꽃이 계속 계속 올라와 줍니다. 이 아이도 옆에 먼저 꽃이 폈다 진 자리가 하나 있고요. 다음 꽃이 이렇게 또 몽글몽글 꽃봉오리가 계속 올라와줘요. 이 아이가 그래서 재미있어요. 끊이지 않고 꽃이 피워줍니다. 요 옥이에요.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요 옥. 이런 아이들 모두 만 오천 원 갑니다. 아주 사이즈도 좋은데요. 가격도 착해요. 그 옆에 아프리카 허브라는 아이예요. 보라색 잔잔한 꽃이 예쁘게 꼭 야생화 같이 피워주죠. 향이 아주 좋아요. 허브 향이 나죠. 이 잎에서 허브 향이 납니다. 그래서 이름이 아프리카 허브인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물도 좋아하고 잘 자라줍니다. 아프리카 허브. 보라색이 아주 야생화 같은 예쁜 귀여운 꽃이 피어줘요. 꽃이 오래오래 가줍니다. 계속 꽃이 펴주고 이 아이 만 원에 보내드려요. 만 원씩 가는 아프리카 허브입니다.
승룡환입니다. 승룡환 예뻐요. 꽃이 귀엽게 펴주는데요. 꽃이 자주자주 펴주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현재 이 아이들은 먼저 번에 꽃이 피고 나서 지금 졌어요. 져서 이거 꽃이 져가지고 씨방이 이렇게 맺혀 있죠. 자, 이런 아이들 승룡환입니다. 모두 실생이에요. 이 아이들은 국내 실생입니다. 승룡환 이 아이들 사만 원 보내드려요. 먼저 이 아이 조금 더 저렴하게 보내드린 아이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더 커요. 자, 국내 실생 승룡환 사만 원 보냅니다. 꽃이 아주 귀엽고 예쁘게 피어주죠. 승룡환입니다. 아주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맥도가리입니다. 얼굴이 둥글넓적하죠. 둥글넓적한 얼굴에 이렇게 짤막한 검은 가시가 아주 예뻐요. 굉장히 매력 있어요. 나이가 좀 많이 먹어서 자구를 사방에 주렁주렁 달고 있어요. 맥도가리, 이 아이는 아주 등급이 좋은 아이예요. 등급이 꽤 높은 아이입니다. 맥도가리라는 똑같은 이름을 가졌어도 그 아이가 등급이 다 바뀌어요. 그 안에서 등급이 차별화되는데요. 자, 이 아이는 국내산 실생 맥도가리예요. 국내산 실생 맥도가리, 얼굴이 이렇습니다. 굉장히 좋은 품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국내산 실생 맥도가리는 몸에 검은 어, 갈색 반점이 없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등급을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이 아이 이십삼만 원 보내드려요. 사이즈도 꽤 좋아요. 가격 착합니다. 이십삼만 원 가는 맥도가리 군생이에요. 자, 아, 이렇게 해드려야 될까요? 자, 이렇게 맥도가리 군생입니다. 너무 너무 좋은 상품이네요. 여러분, 지금 이 아이 아주 소담스럽고 예뻐요. 사이즈도 굉장히 큼직해요. 지금 이 아이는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어요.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는데요. 엄청나게 식구가 많고 굉장히 모양이 좋아요. 자, 그린 소정입니다. 그린 소정 아주 모양이 좋아요. 그 옆에는 어, 약간 갈색의 털이 있고 이 아이는 황소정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들 두 아이들 다 모두 사만 팔천 원씩 보내드리는데요. 너무 예쁘고 가격 착해요. 아주 좋습니다. 자, 직경으로 보면 약 십팔 센티미터 나와요.
직경 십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 대품 사이즈예요. 근데 가격이 엄청 착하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아이들 소정, 오른쪽 아이 황색 소정, 왼쪽 아이 그린 소정입니다. 사만 팔천 원씩 보내드려요. 아주 예쁩니다. 제가 이 아이가 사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아주 멀리 떨어져서 지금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소정이었습니다. 이 아이 상당히 멋져요. 아주 진한 녹색 몸통에 요 노란 털이 너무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생김 자체가 멋있어요. 가격은 많이 거하지 않으면서 몸통은 지금 굉장히 거한 아이예요. 그런데 이 아이가 꽃이 노란색으로 펴지죠. 아주 예쁜 아이고요. 자, 이 아이 수박 중에서도 마귀니입니다. 마귀니, 마구, 마휘니라고 원래 그러기는 하는데요. 그냥 부르기 좋게 마귀니라고 해요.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이 수박, 이 마귀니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이 정도는 돼야 이 본래의 자기 매력을 발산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작은 아이도 있기는 있는데요. 이 느낌이 안 나죠. 자, 이런 아이. 자, 이 아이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큰 사이즈예요. 먼저 사만 팔천 원 보내드린 아이들도 있었어요. 자, 이 아이는 더 아주 거한 아이입니다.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정말 마구니다운 마구니입니다. 상당히 예쁘고 멋이 있어요. 멋이 있는 아이입니다. 마구니 육만 원 가요. 자, 이 아이 똑같은 마귀니예요. 수박에서 마귀니, 마휘니, 마휘니, 좀 발음이 그런데요. 그냥 쉽게 마구니라고 할게요. 마구니, 이 아이 똑같은 아이인데 이 아이 작아요. 작지만 원래 다른 아이에 비하면 이 아이도 커요. 자, 이 아이 십이 센티미터, 직경 십이 센티미터 나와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아이가 너무 거하다 보니까 이 아이가 작아 보일 뿐이에요. 그런데요, 제가 이 아이를 어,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데요. 같이 놓고 비교하시면 과연 큰 아이가 예쁜지 작은 아이가 예쁜지 구분이 돼요. 그것은 무슨 뜻이냐면 나이가 많이 먹을수록 이 아이 털이 나온 그 라인이 굉장히 세밀하고 촘촘하고 아주 예뻐요. 어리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 아주 어린애는 아니지만 이 대품의 초대품에 비해서는 어리기 때문에 털 라인이 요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아이는 많이 나이 먹은 아이가 좋습니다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은 이 아이와 이 아이 두 아이를 보여드렸습니다. 그 옆에 있는 아이 또 저 아주 더 큰 아이인데요. 이 아이 조금 이 아이는 칠만 원에 나가요. 자구도 옆에 또 멋지게 달았어요. 그래서 칠만 원, 육만 원, 만 오천 원 세 가지로 보여드렸습니다. 너무 멋있는 아이들입니다. 꽃은 노란색으로 피워주는데요. 꽃이 또 아주 예뻐요. 꽃이 아주 매력 있습니다. 꽃잎이 굉장히 얇으면서 하늘거리면서 투명한 색감의 꽃이 노란색으로 펴줍니다. 단애의 여왕 대품 사이즈예요. 꽃이 주황색으로 예쁘게 펴져요. 아주 대품 사이즈예요. 이 아이 꽤 오래 자랐어요. 단애의 여왕 이 아이 사만 원 보내드려요. 자, 요 옆에 이 아이는 더 큰 사이즈예요. 오만 원 보내드려요. 아주 멋있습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품성이 좀 틀려요. 같은 단애의 여왕이어도 이 아이는 잎이 이렇게 은회색으로 아주 좀 귀족스러운 잎을 가지고 있어요. 꽃도 좀 틀립니다. 이 아이는 잎이 아, 요런, 요런 형태로 가요. 곰보 형태로. 자, 꽃도 조금씩 틀려요. 자, 이 아이 그래서 오만 원과 사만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습니다. 단애의 여왕입니다. 또 옆에 자, 일반 단애의 여왕, 자, 요 아이 만 원에 보내드려요. 만 원에 가는 단애의 여왕입니다. 모두들 꽃필 준비들을 지금 하고 있어요. 단애의 여왕, 이 아이들은 만 원에 갑니다. 지금 이제 꽃이 올라오는 계절입니다. 데카리입니다. 가격 착하고 키우시기 편하고 모양 좋은 아이 데카리, 이 아이 사만 원 보내드려요. 사이즈가 커요. 데카리 사만 원 갑니다. 이 아이는 심으실 때 조금 올려 심으시면 상당히 멋이 좋아요. 지금 화분 속으로 쑥 들어가 있는데 그대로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 옆에 아이 만 오천 원 갑니다. 데카리 만 오천 원 가요. 잎이 아주 또 예뻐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이 아이 또 매력이 있는데요. 매력 있는 거에 비해서 가격은 착해요. 만 오천 원과 사만 원과 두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데카리입니다. 데카리. 데카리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살짝 이렇게 올려 심어야 멋이 좋아요. 요거는 제가 수제 화분에다 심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살짝 올려 심으실수록 아주 멋이 좋습니다. 데카리. 자, 이 아이는 아, 화분채 사만 원이에요. 화분에 심어진 채로 사만 원 갑니다. 화분이 굉장히 견고한 화분이에요. 이런 화분은 망치로 깨기 전에는 안 깨집니다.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유약을 두 번 발라서 두 번 소성을 시킨 거예요. 근데 소성 온도가 굉장히 높게 소성을 시켰어요. 그래서 화분이 굉장히 견고합니다. 여간해서 파손이 안 돼요. 자, 이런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멋져요. 화분도. 화분채 사만 원 갑니다. 데칼이에요. 오늘도 이렇게 저희 금비선인장의 멋진 아이들을 몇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여러분 계신 곳까지 안전 배송해 드려요. 자, 내일 또 만나서 여러분들과 행복한 시간을 같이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영상에 구독 아직 안 눌러, 안 눌러 놓으신 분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 저와 더 좋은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